안녕하세요. 즐거운 라온신당입니다. 을사년 하반기, 이번에는 토끼띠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분들은 지금 삼재에 걸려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죠? 일단 첫 번째 1999년 27살 기묘생 분들이십니다. 우리 기묘생 분들은 자신감에 무리하지 마라입니다. 아직은 많이 또 젊으시고 활동력도 많이 많이 좋으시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만만으로 인해서 일을 그르칠 수 있다입니다. 잘못하다 보면 직장에서 직장을 잃으실 그런 또 일도 생기실 수 있으세요. 아, 나 여기 그만둬도 딴 직장 얼마든지 구할 수 있다. 그렇게 홧김에 때려치고 나오실 수 있으신데 그렇게 하고 나오시면 한동안 고생하십니다. 그러시니 너무 자신만만하지 않아서 실기하는 그런 시간 만들지 마시고요. 또 건강 또한 마찬가지세요. 또 우리 이번에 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동적인 운동, 그러니까 몸을 많이 쓰시는 운동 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테니스라든지 배드민턴이라든지 이런 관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혹시 발을 접질린다든지 또 엘보가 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지금 하시던 운동 또한 또 힘들게 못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시니까 우리 토끼띠 분들은 관절 조심하시고, 그리고 특히나 밤운전 많이 조심해서 운전하고 다니셔야 하고요. 또 연애 같은 경우에는 또 여친하고 잦은 다툼이 일어나실 수 있으세요. 아무것도 아닌 말 한마디에 서로 감정 상하고 또 그러다 보면은 또 사귀네 마네 헤어지네 다시 만나네 이렇게 작은 다툼들이 많이 일어나실 수 있으니까 우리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항상 나의 자신만만으로 인해서 일을 그르치지 말자 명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 1987년 39살 정묘생 분들이세요. 우리 정묘생 분들은 삼재에 9수까지 걸려 계시죠. 홧김에 일을 잘못 또 생각하셔서 자기 조절에 실패하실 경우가 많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직장에서도 다툼이 많이 일어나실 수 있는 형국이고요. 그러다 보면 또 타인과의 싸움으로 인해서 홧김에 내뱉은 말로 인해서 큰 싸움으로 번져서 관재수에 걸리실 수도 있으시고요. 그러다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어떤 벌금이라든지 사고로 인해서 내 금전이 바깥으로 나가는 그런 형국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 39살 토끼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드시더라도 좀 참으셔서 자기 조절, 마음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잘 다스리셔서 순간 화남으로 인해서 내가 가진 금전을 잃어버리고 또 사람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어버리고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우리 39살 분들은 그 점을 조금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975년 51살 을묘생 분들이세요. 우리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는 자에게 복이 온다입니다. 네, 어렵고 힘든 시간 많이 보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왕 참으신 거 조금만 더 참으시면 어떨까 합니다. 부부 사이에서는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 가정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고요. 네, 또 부부간에 서로 별거를 한다든지 이혼을 한해 만에 하는 큰 소리가 나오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을묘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말 한마디 더 던지고 싶고 내 말 한마디로 상대에게 많은 상처를 주실 수 있으니까 우리 을묘생 분들 말 한마디라도 조금 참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직장도 마찬가지십니다. 내 기분 나쁘다고 순간 선택에 때려치우고 나와도 쉽게 본인이 원하는 직장 얻으실 수 없으세요. 그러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뒤돌아서 욕을 하세요. 욕을 하셔가지고 실컷 마음에 있는 욕 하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조금 참으셔가지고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드셨으면 좋겠고, 또 금전적으로도 또 마찬가지세요. 지금 많이 대통령도 바뀌시고 이러시고 또 뭐 코스피 3000 찍었다 해서 나도 주식 투자를 한번 하면 또 내가 또 돈을 좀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지금 월급으로는 살기 힘들어서 조금 여유 자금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하시다 보면 뭐 마이너스 통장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무리하게 투자를 하실 수 있으신데요. 그러지 마시고 그런 무리한 선택은 하지 마시고 지금 조금 참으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보시는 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1963년 계묘분들, 계묘생, 63살 계묘분들이십니다. 우리 계묘생분들은 나와 함께 동고동락을 같이 하는 내 와이프의 건강은 어떤지, 예, 좀 한번 살펴보셔야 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서로 집안 안에서 작은 서운한 감정으로 인해서 불화가 생긴다든지 다툼이 생긴다든지 예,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내 옆에 있는 식구들 잘 챙겨주시면 좋은 시간이실 것 같으시고요. 또 직장 아직 이제 63세면 정년퇴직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마무리 잘 하실 수 있으시도록 지금 앉으신 자리에서 잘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금전 투자도 확실하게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 곳인지 아니신지 확인을 많이 해보셔야 할 것 같으세요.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또 정보라든지 작물 잘못된 소스라든지 이런 것도 인해서 내가 무리하게 투자를 하다 보면은 본인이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어딘가에 투자를 하고 싶다, 아니면 확실하게 내가 집을 하나 구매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있으시다면 정말 여러 번, 한 10번 정도는 생각하시고 내가 정말 여기에 투자를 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모든 또 개인 점사는 개인 분들마다 전부 다 틀리시기 때문에 개인 점사를 통해서 궁금한 점 해결하시면 되실 것 같으십니다. 감사합니다.